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는 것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들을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쁜 마음으로 극복해가는 것을 의미해요.
어? 이쯤이야 뭐. 생각보다 힘들어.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아, 하느님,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요. 조금만 자를게요. 조금만 더 잘라야 되겠다. 짜잔! 이제 됐다. 음, 쟤들은 왜 저렇게 무겁게 들고 가지? <laughs> 바보 아니야?
용기야, 네가 가지고 온 십자가를 다리로 만들어서 건너와.
나는 어떻게 가지? 나만 못 가고 있어. 내 십자가는 너무 작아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어? 십자가가 짧구나. 함께 가자.
사랑은 모든 것 믿고 바라고 견디네. 사랑은 영원히.
계속되네. 사랑이신 주님처럼 사랑은 모든 것 믿고 바라고 견디네. 사랑은 영원히 계속되네. 사랑이신 주님처럼 사랑은 모든 것 믿고 바라고 견디네. 사랑은 영원히 계속되네. 사랑이신 주님처럼. 아버지 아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거둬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거둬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거둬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